날개를 펴 구름 사이로 하늘 높이 날아가자. 우리들은 슈퍼윙스, 모두 함께 세계로 날아가자. 호기 용감한 내 친구 도니, 뚝딱뚝딱 발명왕 구조대장 아리, 멋쟁이 제로, 우리들은 슈퍼윙스. 저 하늘 높이 싱싱 날아라. 저 바람 타고 출동 슈퍼윙, 우리 친구 슈퍼윙.
꿀꺽꿀꺽 고래 소동. 하늘이 누나, 배달할 거 있어? 빨리 출동하고 싶어서.
그럼 있지, 호기. 근데 이번 배달은 몇 시간 안에 끝내야 해.
저 스피드 배달이네. 나한테 딱 맞는 일 같은데.
티마한테 택배를 전해줘. 열대섬 피지에 사는 소녀야.
어?
<laughs> 피지는 태평양에 있는 300개 이상의 섬으로 이루어진 나라야.
아?
무성한 열대우림들이 있고 아름다운 꽃들과 수많은 종류의 열대어들이 살고 있는 곳이지. 티마는 히비스커스 축제에서 친구들과 춤을 출 거래. 그래서 공연에 필요한 걸 주문했고.
문제 없어. 내가 잘 배달할게. 그럼 더 가르쳐 줄 건 없어?
불라!
몰라? 무슨 뜻이야?
피지말로 안녕이란 뜻이래.
그렇구나. 그럼 피지에 가면 티마한테 불라라고 인사해야겠다. <laughs> 다녀올게, 누나.
좋았어, 호기. 출동 준비 부탁해. <laughs> 아? 호기, 출동 준비 됐니?
출동 준비 완료! 피지로 출발! 날씨 진짜 좋다. 빨리 히비스커스 축제에 가보고 싶은걸. 어? 우와, 물고기들이 무지 화려하네. 반짝반짝 빛이 나. 가까이 가서 봐야겠다. <laughs> 어? 저 거대한 그림자는 뭐지? 어? 아! 아!
오! <laughs>
블루워터 댄스팀의 공연이었습니다. 기대하세요. 아직 여러 팀들이 남아있으니까요.
티마, 곧 우리 차례야. 택배는 언제 와?
모르겠어. 난 빼고 시작하는 게 좋겠어.
너 빼고 공연을 하라니 말도 안 돼. 넌 우리 바다요정 댄스팀의 최고 스타잖아. 맞아.
어? 어떻게 된 거지? 여긴 또 어디고? 아! 물고기 냄새가 나네. 누나한테 연락해봐야겠다. 본부, 나와라!
여기는 본부. 피지는 마음에 들어, 호기?
아마도 그랬을 거야. 피지에 도착했다면 말이야.
그게 무슨 소리야? 너 어디 있어?
난 잘 모르겠어. 누나가 알려줄래? 여긴 어둡고 축축하고 물고기 냄새가 나는 곳이야.
그럼 내가 위치를 알아볼게. 아우, 이런 호기. 내 조사에 따르면 거긴 고래 뱃속이야.
뭐? 내가 고래 뱃속에 있다고? 여기서 어떻게 나가? 빨리 택배를 배달해야 하는데.
걱정 마, 호기. 내가 고래 뱃속에서 널 꺼내줄 슈퍼윙스를 보낼게. 미나! 미나는 물속 전문가지. 그리고 에이스는 까다로운 함정에서도 잘 탈출하니까.
고래 문제 해결하라.
고래가 아무데도 안 보여, 에이스.
나도 그래. 고래 레이더를 켜서 찾아볼게. 찾았다. 저기 있어. 와, 고래가 정말 크네. 저렇게 큰 고래는 처음 봐.
이 안에 호기가 있다는 거지? 통신부터 해보자. 호기, 응답하라.
미나? 미나 맞아?
그래, 나야. 에이스랑 같이 왔어.
잘됐다. 여기서 나갈 수 있게 나 좀 도와줘. 나도 지금 방법을 찾아보려고.
호기, 호기!
고래가 멀리 가버렸어. 호기도 같이.
그렇다면 우리가 할 일은 잠수 액션!
잠수 액션! 이러다 놓치겠어.
이렇게 둘 순 없지.
야, 얼굴에 물고기가. 야. 고래가 어디로 갔지?
모르겠어. 꼭 숨바꼭질을 하는 것 같은데. <laughs> 저 해초 뒤에 숨었을지도 몰라.
응? 야, 야. 미나, 응답하라. 내 말 들려?
아주 잘 들려, 에이스. 그리고 좋은 소식이 하나 있어. 호기를 찾았어.
안녕, 에이스.
<laughs> 고래 몸속에 들어오면서 해초가 잔뜩 묻었네.
간지러워. 아, 가만히 있어봐. 그거야. 우리가 고래를 간지리면 웃느라 입을 열게 될 거야. 그때 탈출하면 돼.
좋은 생각이야. 들었지, 고래야? 간지리기 액션! <laughs> 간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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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질.
<laughs> 간질 간질 간질.
소용없어. 간지럼을 별로 안 타나 봐.
그럼 이제 어떡하지? 시간이 별로 없어. 내 부탁 좀 들어줄래?
뭐든 얘기해.
축제에서 기다리고 있는 티마한테 내 상황을 좀 얘기해줘. 정말 미안하단 말도 전해주고.
나만 믿어. 다녀올게.
노래 댄스 팀에게 박수 부탁드립니다.
자, 에이스 출동 완료.
<laughs> 몰라, 에이스. 난 티마야. 내 택배 가지고 왔어?
아, 그게 호기가 택배를 갖고 있는데 지금 좀 갇혀 있어. 너한테 미안하다고 전해달래.
오, 안 돼. 어디 갇혔는데?
아, 어디냐면 고래 뱃속에. <laughs>
고래 뱃속이라고? 세상에, 말도 안 돼.
어?
그거야.
뭐가?
호기를 꺼낼 좋은 방법이 떠올랐어. 고래한테 재채기를 시키면 돼.
오, 티마, 좋은 생각이다. 하지만 어떻게?
고래한테 고추를 뿌리면 매워서 재채기를 할 거야. 내가 피지 엠버 고추가 자라는 곳을 알고 있어. 하지만 빨리 움직여야 해.
그건 나한테 맡겨. 교카트 액션!
신난다! 어? 네.
<laughs>
티마, 어디 잠깐만 돌아와!
자,
바로 여기야.
어? 이거 맞아? 재채기 안 나는데.
가루로 만들면 재채기가 날 거야.
그럼 가는 건 나한테 맡겨.
어?
잔디깎기 기계 액션! 하!
멋지다.
하! 예. 하! 하하.
이제 그만 가자.
고카차! 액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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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!
에이스! 티마한테 미안하단 말 전했어?
네가 직접 말해, 호기. 티마가 너희 꺼낼 방법을 알려줬어.
정말?
그래, 티마랑 내가 매운 고춧가루를 만들었어. 기다려. 고춧가루 뿌리기 액션! 잡았다!
고마워, 에이스! 시간이 얼마 없어.
<laughs>
서둘러야 해. 보기 스피드!
티마, 우리 차례야.
택배 왔습니다. 난 보기야. 최고로 빠른 비행기지. 티마가 누구야? 택배를 가져왔어.
블라, 호기, 안녕. 딱 맞춰서 왔구나. 이제 우리 차례거든.
그럼 서둘러서 준비해야겠네. 이거 받아.
고마워, 얘들아. 너흰 최고야. 준비됐지? 물론이지. 좋았어.
와, 티마 최고!
그렇지!
잘한다, 티마!
<laughs>
<laughs> 이제 우리 할 일은 끝난 것 같지?
슈퍼윙스 완료!
임무 완료! 안녕!
안녕!